제십이 대 경북도의회가 후반기 원구성을 마무리하고 임시회와 정례회를 여는 등 본격적인 의정활동에 들어갔습니다. 일곱 개 상임위원회 중 교육위원회는 경북교육청의 예산 편성과 집행에 대한 견제와 감시, 미래교육에 대한 각종 정책적인 대안을 제시합니다. 오늘은 박채아 경북도의회 교육위원장님을 연결해서 후반기 활동 등에 대해 말씀 나눠보는 시간 갖도록 합니다. 연결돼 있습니다. 위원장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경산을 지역구로 두고 있는 박채아 교육위원장입니다.
어, 위원장님께서는 제십이 대 경북도의회 후반기 교육위원장을 맡으시고 활발한 의정활동을 펼쳐오시고 있습니다. 이제 두 달 한 이십여일 정도 지난 것 같은데요. 자, 교육위원장의 중책을 맡은 소회부터 강, 잠깐 듣도록 하겠습니다.
경북의 미래 백 년을 설계하는 교육위원회 대표로 선출된 것에 매우 기쁘면서도 무거운 책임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앞으로 교육위원회는 도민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고 학생, 선생님, 학부모 모두가 행복한 경북 교육을 만들기 위한 의정활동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경북도의회 일곱 개 상임위원회 중 교육위원회는 지방시대의 교육 역량 강화, 미래교육의 비전을 점검하고 제시하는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위원회에 대한 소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교육위원회는 이백육십만 도민을 대표하여 열한 명의 도의원이 각자의 전문성을 가지고 구성되었습니다. 경상북도 교육청의 교육정책 수립과 예산 편성, 집행에 대한 견제와 감시, 안전하고 건강한 학교 만들기, 학생들의 인성과 도덕성 향상을 위한 정책적 대안 마련에 주요 소임을 다하고 있습니다. 교육위원회는 경북의 학생, 학부모, 교원을 비롯한 모든 교육가족이 행복하고 즐거운 분위기에서 교육 서비스를 제공하고 받을 수 있도록 앞장서며 구성원 모두가 존경받고 소신껏 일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경북도의회 의원들은 상임위원회 중 교육위원회에 대한 관심이 많다고 들었는데요. 자, 상임위원장은 의회의 꽃으로 불리기도 하죠. 자, 교육위원장에 나서신 이유가 궁금합니다. 전해주시겠습니까?
네, 경북 교육정책, 교육행정 발전에 앞장서서 봉사하고 싶다는 마음에 십이 대 재선 이후로는 교육위원으로 활동해 왔습니다. 무엇보다 우리 학생들을 둘러싼 수많은 위험 요소로부터 안전한 교육 환경을 마련하고 마음껏 꿈을 펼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직접 상임위원장이 되어 교육위원회의 역할 증대를 이끌고자 도전하게 되었고 소임을 수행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네.
입시 위주 사교육 또 학령 인구 감소 등 우리나라의 교육 현실에 대한 우려의 목소리가 높습니다. 자, 이런 현실에서 위원장님께서는 임기 동안 이 부분만큼은 꼭 해보고 싶다, 뭐 이런 계획된 부분이 있는지 궁금하네요. 어떻습니까?
네, 제가 지금 중점을 두고 있는 의정활동 방향은 교육이 계층의 사다리로 제 역할을 할 수 있도록 기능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그 방법의 하나가 교육 현장의 환경 조성입니다. 단순히 학습 환경을 넘어서서 학생과 교원, 학부모 이 세 가지 교육의 핵심 주체들이 서로 신뢰하고 지지할 수 있는 구조 회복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저는 앞으로 경북교육이 말뿐만 아니라 도민과 아이들이 직접 느낄 수 있도록 노력할 것이며 아이들이 꿈을 꾸고 꿈을 키우고 마음껏 성장할 수 있는 토대를 마련하는 것이 남은 이 년간 의정활동의 목표입니다.
네. 경북교육청은 세계 교육 표준으로 삶의 힘을 키우는 따뜻한 경북교육을 비전으로 각종 정책을 펼치고 있습니다. 어, 이를 위해 투입이 되는 예산이 오조 오천억 원 정도 어, 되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자, 보다 꼼꼼한 예산 심의 또 정책 대안의 제시가 필요해 보이는데 행정사무감사와 내년도 예산안 심의도 예정이 돼 있습니다. 자, 상임위 차원에서 어떤 전략을 마련하고 있습니까?
네, 우선 다음 달 칠 일부터 이십 일까지 십사 일간의 일정으로 예정된 행정사무감사에서는 교육행정의 추진 실태를 파악하여 불합리한 점에 대한 개선, 보완 요구와 미흡한 부분에 대한 대안을 마련해 제시하고자 합니다. 감사라고 해서 무조건적인 지적과 비난이 아니라 합리적인 대안 제시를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집행부와 의회가 경북 교육 발전이라는 큰 공통분모를 위해 협력할 것입니다. 또한 이천이십오 년도 본예산 심의에서는 지속되는 경기 침체의 여파로 교육 재정의 감소가 예상됩니다. 따라서 불요 불급한 지출성 예산은 필요성을 다시 생각해보되 반드시 필요한 학교 예산은 충분한 숙고를 거쳐 확보할 수 있게 하겠습니다.
네. 저출생은 국가적 난제라고 할 수가 어, 있습니다. 학령 인구 감소는 농촌뿐 아니라 중소도시에서 나타나는 심각한 문제인데요. 자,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 정부가 내년부터 늘봄 학교를 전격 도입해 운영하고 교육청 차원의 방과 후 학교 또 돌봄 등 교육복지 정책이 병행 추진이 됩니다. 교육위원회의 관심과 지원이 필요한 부분이기도 한데 어떻게 풀어나갈 계획인가요?
늘봄학교 시행을 앞두고 이미 교육위원회에서는 사전에 준비사항을 점검하였습니다. 무엇보다 수요자, 즉 청년 세대의 학부모가 체감할 수 있는 정책이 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초기의 시행착오는 겪을 수밖에 없으므로 향후 모니터링을 통한 보완을 계속해 나갈 것으로 생각됩니다. 교육위원회에서는 늘봄학교 정책에 대해 책임감 있게 도민의 목소리를 대변하고 정책 효과성을 높여 성공적으로 시행될 수 있도록 그 역할을 다하겠습니다.
이 경북교육청은 직업계 고등학교 해외 우수 유학생을 유치하는 제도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이 그렇지만 경북도와 산하 공공기관은 특성화고 출신들을 채용하는 프로그램이 없어서 다른 시도에 비해 특성화 고졸에 대한 배려가 없다는 지적도 있는 것이 사실이지요. 자, 이 또한 뭐 제도의 부조화인 것도 같습니다. 자, 이에 대해서 위원장님 어떻게 보고 계신지 전해주시겠습니까?
예, 안 그래도 얼마 전에 영천시에 소재한 경북 바이오 마이스터 고등학교 현장을 다녀오면서 우수한 졸업생들의 취업 경로가 미흡하다는 건의를 받았습니다. 특히 경북이 코로나 이후로 주목하는 백신 기반 바이오 산업의 맞춤형 인재로서 역할을 할 수 있을 것으로 생각했는데 앵커님의 말씀대로 경상북도 산하기관의 특성화고 출신을 채용하는 경로 자체가 없었습니다. 저 또한 제도적으로 맞지 않다고 생각했고 제가 현장을 다녀온 뒤 이 문제점에 대해 경상북도에 건의하였고 현재 도에서 방안을 마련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또한 위원회 차원에서도 경상북도에 소재한 공공기관과 양질의 기업들이 지역인재 채용에 직업계고 출신 고졸 인재 채용을 활성화하는 방안에 대해 이미 정책 연구 준비에 돌입하였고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관련 연구단체 발족과 연구 용역도 시행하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의정활동 계획 그리고 앞으로의 다짐 간단하게 듣고 오늘 인터뷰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존경하는 이백육십만 경북 도민 여러분, 우리 교육위원회는 도민이 체감할 수 있는 경북 교육 발전을 목표로 현재도 앞으로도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입니다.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립니다.
네, 경북교육이 우리나라뿐 아니라 세계 교육의 표준이 될 수 있게 많은 지원 기대하겠습니다. 네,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경상북도의회 교육위원회 박채아 위원장이었습니다.